안녕하세요. 넷마블 파트너 크리에이터 빠맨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번에 넷마블 측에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출시 기념 굿즈를 보내주셨는데 과연 어떤 것이 들어있고 어떤 퀄리티이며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뾰로롱. 아하, 한 가지 불안한 게 있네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장패드라고는 했지만 저 가장 큰 테오 박스가 그런 것 같은데 저 테오 장패드 있는데 아하, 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제품이 있습니다. 작은 박스를 길자가 가리고 있는데 이제 보이네요. 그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희. 작아도 너무 작아요. 이거 보세요. 아, 게임 카드구나. 근데 그 밑에는 그건 뭐가 들어있는 거야? 야, 빈 공간이야? 설마? 꺼내고 싶은데 박스 다 찢어질 것 같아요. 이게 맞아요? 힘으로 잡아 뜯으면 무조건 찢어질 것 같은데 이게 맞아? 와우, 퀄리티 보소. 와우, 설마 이 비닐 뜯으니까는 종이카드 이런 거 아니겠지 설마? 이게 아유, 기분 좋은 선물인데 그쵸? 포장이 나를 살짝살짝 툭툭 건드리네 아까부터. 네, 이 카드 퀄리티가 뭐냐면 정확하게 표현할게요. 종이에요. 종이 아닌 것 같이 쇼하고 있는 두꺼운 종이. 최소한 트럼프 카드처럼 얇은 플라스틱 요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게다가 가장 큰 게 뭔 줄 아세요? 아까 고양이 캐릭터들은 내가 그렇다고 쳐요. 조커 카드 그렇다고 칩시다. 캐릭터도 아니고 무슨 맵 어떤 지형인지도 모르는데 이거 지금 심지어 J, 퀸, 킹 이게 왜 고작 지형지물 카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캐릭터들이 조금씩 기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행이죠, 그쵸? 아, 이거 공통이네요. 하트, J, K, 퀸은 여기도 지형지물입니다. 레이첼 하트 에이스입니다. 참고하세요. 어? 아, 이런 카드가 502가 여포가 나오더니 손오공도 나중에 나오나봐요. 그쵸? 이거는 스포 아닙니까? 여러분, 나중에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에 손오공 나옵니다. 여러분, 제가 미리 꿀정보 알려드렸어요. 어? 아니 이런 카드가 궁금하시죠 여러분? 알려드리지 않을 거예요. 와우, 아니 이런 카드까지? 이거 가능? <gasps> 어이구, 막 이런 카드가, 어이구 대단한걸. 어이구 이런 카드 이런 포즈 괜찮나? 여러분들은 보면 안돼, 비밀이야. 루디 박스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노마 표정이 딱 지금 내 표정입니다. 아니 또 얇아요. 키링이네. 아, 이런 키링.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이렇게 써있고요. 다시 집어넣고요. 이걸 내가 다시 꺼낼 날이 올까요? 그런 건 내가 잘 모르겠고. 그래, 요 정도 사이즈는 돼야지. 근데 무게가 조금 뭐가 이렇게 가볍지? 노마 털마냥 가볍네요. 아, 이만한 박스에 안대가 들어있어. 야, 정성 정성, 그쵸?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와우. 심지어 이 파우치가요, 얇은 파우치가 아니라 볼륨감이 있어요. 마치 뭐 베개 마냥, 그쵸? 굉장히 생각보다 두껍습니다. 빠라밤. 뭐 생각보다 퀄리티 괜찮은데요. 누구 눈깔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이런 식입니다. 마찬가지로 실크 재질인 것 같고 굉장히 부드럽고 매끈매끈합니다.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빠밤. 드디어 레이첼 박스 빠밤. 텀블러. 커피 좋아하니까요. 기존 제가 사용하고 있던 게 이제 빠매니 텀블러, 이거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내 굿즈인데도 불구하고 텀블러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컬러도 뭐 블랙이라 마음에 드는데 가장 중요한 점이, 아!
이게 뭔가요? 나머지를 다 잘 만들어 놓고 이게 뭐하는 추태인가요? 플라스틱입니다. 아니, 누가 텀블러를, 어머 세상에나 믿을 수가 없네. 플라스틱 텀블러예요. 빠매니 텀블러는 스댕인데요. 야, 이거 다시 포장해. 집어넣어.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지금 뜨거운 거. 환경 호르몬 맛있어 하시는 분들 있죠. 환경 호르몬 미식가들, 환경 호르몬 매니아 분들은 여기다 뜨거운 물 타보시고 다시 포장 완료. 잘 봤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박스, 테오 박스죠. 테오 박스고 들어있는 거는 뭐 모두가 알다시피 데스크 매트. 좀 뭐라 그럴까, 폭이 좁아요. 네, 테오입니다. 잘 봤습니다. 인기 캐릭터입니까? 네, 이렇게 해서 넷마블 측에서 보내주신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굿즈 세트 살펴보았고요. 다시 한번 넷마블 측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흥엉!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